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블슬라하우스의 쭈밍티비의 쭈밍이고요.
로라의 로블하우스의 로라입니다.
<laughs> 오늘은 로라씨와 같이 슬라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저는 화면에 안 나와요.
초보예요, 초보, 초보, 초보.
네, 전 진짜 너무 못해요.
<laughs>
소리만 나오겠습니다.
하하하, 소리.
아, 어떻게 바풍도 못해요, 저는.
<laughs> 저도 사실은 어, 어떡해요. 가루가 여기 묻었어요. 네, 지금 소리가 조금 나요.
<laughs>
<laughs>
왜, 왜 그래요?
특별 출연입니다. 하하하. 로라씨, 이제 로라씨 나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라입니다. 저는 엄청 못해요. 대신 <laughs> Hello. 자, 토핑도 있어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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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로라씨는 요즘에 어, 그, 어, 로블록스 안 하나 봐요.
네. 네.
근데 다른 게임 하시나요?
아니요, 게임 안 합니다. 전 틱톡 봅니다.
아, 그, 아, 게임이나 틱톡이랑 눈은 똑같잖아요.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섞였어요. 어떡해, 가루 여기 다 묻었어요.
뭔가로요? 가루가 없는데?
이거 가루가 튀겨요, 이게.
아, 그래요?
해가지고 이 슬라임으로 전달돼가지고 가루가 느낌.
아, 갑자기 투썸 플레이스의 당근 케이크가 먹고 싶네요.
하하하하.
아,
투썸 예전에 오면 다 먹었잖아요, 우리.
네, 투썸이 짱이에요. 비싸긴 하지만.
예, 이 반모합시다, 반모.
알겠습니다. 알았어, 지민아. 알았어, 알았어, 지민아.
<laughs> 네, 어차피 상관없습니다.
실명이 공개가 됐군요.
<laughs> 어차피 원래부터 공개되었어요.
<laughs> 아니, 바풍을 때리듯이 해야 될까요?
아니요? 그냥 편하게. 아니, 반모하자는데.
아, 반모가 잘 안 되네.
아주 영상을 찍으면 반모가 안 됩니다. 근데 시청자분들한테는 반모를 안 하고, 그리고. 네.
잠깐만 소리만 들어보십시오. 우리 저, 저희 말 안 했어요.
네네네네, 알겠. 아, 네, 그럼, 네, 그러자. 또 제가 숟가락을 또 준비했어요.
이거만 제가 어,
양말의 슬라임이 묻어.
다 들려요.
아.
자, 이제 말을 합시다.
그럽시다. 어, 이거 잠깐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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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쁘다.
헛. 자, 그러면은 저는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라씨 카메라로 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이거를 좀 더 확대해드리겠습니다.
아니, 확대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박풍을 진짜 못합니다. 아, 이거 봐요.
저는 물을 채우러 왔습니다. 자, 비켜보세요, 로라.
야, 물을 조금 넣을까?
어, 로라 씨는 다음, 어, 이거, 제, 이거 먼저 제, 제가 먼저, 네, 알겠습니다.
물을 조금만 넣어볼게요.
<laughs> 제가 먼저 물을. 이게 제가 또 통에다가 가지고.
물을 좀 몽덩이를 만들어서.
<laughs> 어, 어떡해. 물을 너무 다 넣으면 어떡해.
다 안 넣었어요.
저는, 어! 저는 원래 다 넣어야 돼요.
그렇게 한다고요?
네. 이거 섞이면 또 달라져요.
음... 물을 넣었더니 슬라임이 댕댕해졌어요.
네, 댕댕해져. 저는 요즘에 크림 안 넣어요.
크림을 왜 넣어요?
아, 그거 넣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 느낌이 된 거예요.
음... 와우.
어, 로라씨랑 슬라임 찍는 건 처음이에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제 로라씨.
네. 저는 뭐 볼 거 없어요.
<laughs> 아니에요. 볼 거 있어요.
물을 넣었더니 약간
물을 넣는 걸 보여줘야죠.
아, 그렇네요.
그래, 보여주세요.
안 돼요! 안 돼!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딱딱해가지고 지금 완전 많이 넣으세요.
물을 더 넣어보겠습니다.
그냥 로라씨가. 아예 물바다가 되게 만드세요.
네.
저는 물 하는 걸 보여드리기 때문에.
으, <laughs> 느낌이 이상해.
아, 그거 진짜 조금, 아니, 좀 보여줘야죠.
알겠어요. 볼 것도 없어, 이거.
아니, <laughs>
아, 이거 물 바로 넣었을 때 느낌 아시죠? 엄청 미끌미끌거려가지고 이상한 거.
어, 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물선.
물을 넣었더니 더 굳은 것 같은데요? 아, 물이 떨어지고 있어요.
아니,
헉, 뚝뚝뚝뚝 갈라지는데요?
제가 물을 더 떠왔습니다. 이거. 제가 제. 자,
어, 뚝뚝 끊겨요, 규민아.
뭐가 끊겨?
봐봐.
아, 괜찮아요. 그 정도쯤이야.
아, 그럴까요?
아, 치킨 먹고 싶네요. 갑자기 치킨 얘기가 저기서.
아, 치킨.
저 근데 치킨 일주일에 두 번 먹어가지고 다음 주랑 다음 다음 주도 못 먹어.
좋죠.
일주일.
치킨을 엄청 좋아하시는군요.
네, 참. 아, 로라씨, 아!
자, 슬라임 손이 됐. 아, 슬라임 손이 됐습니다.
자기야! <laughs> 진짜 왜 갑자기 갑자기 깜놀했잖아요.
<laughs> 카메라에 대려고 했는데.
근데 진짜 아 그거 그거 넣지 아 여기서 고르세요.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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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그거 넣지 마세요. 이 그건 얘 거예요. Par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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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알았어요. 러브 토끼?
love 톡 돼지예요.
돼지인가요?
저 돼지를 싫어하지만 돼지고기는 좋아합니다.
토돼지요? 토지. <laughs> 그거 저도 좋아합니다.
돼지 미트. 근데 돼지는 싫어요.
돼지 미트가 영어로 뭐게요?
Pig.
고
Pig meat.
포크.
아 진짜.
선진 포크 못 들어주셨습니까?
네, 저 못 들어. 아, 포차인데요?
선진 포크.
아니, 포차예요.
포차 아니에요.
포차 그, 그 사람 그.
포장마차?
아, 진짜! 이상한 말을 만들고 있어.
아니, 포차가 포장마차잖아요.
아니요. 그 맞긴 맞지만 제가 원하는 건 그 정도가 아닌데. 그 선진포차였나?
음, 선진 포크요.
선진포차예요.
포크라니까요.
어, 여러분은 엉덩이에 팬티를 안 입었을 적 있으신가요?
저 옆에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바로!
<laughs> 저예요.
네.
저는 <laughs> 왜요?
집에서 팬티를 안 입습니다.
이거 엉덩이에요.
비니
아주 생 엉덩이입니다.
왜 근데 엉, 엉, 비니로라고 말하는 사람이 왜 없어요?
저희 아빠밖에 없어요. 비닐로라고 말하는 사람은.
저는 아 저는 그냥 비니로라고 말하는데 비니로 비닐은 너무 그렇잖아요.
쭈맹이하고. 전 비닐이라고 합니다. 왜요?
이렇게 물
비닐, 비닐로는 일본어 아닌가요?
비니로 <laughs> 한국어예요.
아닌데. 한국어는 비닐인데 영어는 vinyl이고.
마이미요.
Vinyl. 네, vinyl.
<laughs>
Vinyl을 비닐으로 한 거래요. 비닐은 콩글리시예요.
아, 콩글리시가 뭐예요?
Korean plus English에서 콩글리시.
짭짭. 그거 별로 넌센스인데요. 여러분 혹시 이거 아나요?
넌센스가 아니라 원래 있는 말이에요.
제가 퀴즈, 논센스 퀴즈 하나 준비했어요.
이거는 합성어.
몸에 대한 거예요.
네, 해보세요.
러스에게 인사를 하면?
토이, 토이저러스?
<laughs> 진짜 제가 말할 거야. 바이러스.
아,
바이러스를 모르면 어떡해요.
아, 그렇군요.
요즘 코로나 시대인데. 코로나 시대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아!
<laughs> 죄송해요, 로라씨.
아파요! 어, 아파. 이게 더 딱딱해졌어.
자, 로라씨 차례입니다, 로라씨.
네, 알겠습니다. 이게 딱딱한 걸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얼마나 딱딱한지
하나, 하나, 둘, 셋! 딱 끊기죠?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진짜 저만 대나.
아, 이게 너무... 아, 조금만 줘보세요. 제가 이거를 먹는 것처럼 해볼게요. 아, 슬라임 맛있겠다.
그것도 어차피 연기일 겁니다.
네, 연기죠, 당연히.
자, 물 넣으세요. 제가 섞어드릴게요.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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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음, 맛있다.
아, 진짜 네가 섞는 거지.
음, 맛있다.
<laughs> 알겠어요.
제가 할래요.
저 이거 너무 좋은데. 근데 뭔가 섞는 느낌이 좋은데. 으.
오!
왜요?
느낌이 이상해요.
이거는 끊기질 않아요, 잘.
얘는 너무 잘 끊깁니다.
아, 이거 끊기는 게 너무 어려워요. 얘는 그냥 퓨 늘어나는 스타일인?
아, 글리세린 있으면 좋을 텐데요.
그런 것? 아, 제가 글리세린은 또 안 샀습니다. 전 글리세린은 필요 없어가지고.
아이, 다 로라씨 때문이에요. 그거 원래 좋은 슬라임이었는데 로라씨 때문에 activator.
액티베이터를 왕창 넣은 게 누군데요?
저요. 로라씨가 아직도 묻는다 그래요. 이제 제 차례입니다.
아, 슬라임이 이렇게 힘든 거였어요?
네, 원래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잖아요.
자, 한번 바품을. 어, 너무 크게 했다. 어, 진짜. 액티베이터를 물을 많이 고 액티베이터를 바로바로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물을 넣으면요.
네.
안, 어...
으, 묻어요, 이게. 이제 드디어 묻는 시간이고. 근데 물을 넣으면 바품도 잘 되고 이렇게 봐봐요. 이게 쭉
잠깐 밖에 갔다 올게요.
늘어나잖아요. 네, 로라씨 밖에 갔다 오세요. 아, 물이 튀기는 소리가 뭐가 기분이 나빠요. 헤헤헤. 아, 물을 튀기니까 스트레스 받는데. 로라씨가 없으니까 뭔가 심심하네요, 여러분. 아, 뭔가 심심한데 너무. 숟가락. 아, 아! 로라씨 물을 더 넣으시오. 저는 물을 다 넣겠습니다. 이거.
제 것도 섞어주세요.
안 돼요. 저 못 섞어요, 지금. 으, 물덩어리 탄생. 으아, 이제 나의 이거는 물이 됐어요, 여러분. 저는 원래 계획이 물이 되게 하는 거였습니다. <laughs> 액티베이터 넣으면 어차피 좋아지니까 어차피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묻지도 않아요. 물을 아무리 많이 넣어도 묻지 않는 신기한 능력.
아, 너무 딱딱해졌어요.
<laughs> 그냥 물을 넣으세요.
넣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요?
괜찮아요. 이거 액티베이터 넣으면 돼요. 액티베이터 넣어버리기. 액티베이터 넣으니까 좀 더 좀 안 묻고 더 좋고 약간은 굳어졌어요.
딸기가 너무 맛있네요. 하나 더 먹고 올게요.
아, 로라씨 이제 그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작별 인사만 하고 가요. 네. 아! 아!
미안해요.
오, 오, 진짜 아파.
괜... 어. <laughs>
와! 오, 발가락이 다리에 지, 지, 지났어.
죄송해.
아우, 피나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전 이제 그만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그러면은 로라씨가 온 다음에 끄죠 뭐. 로라씨 없이 뭔가 그만하면은 기분이 나빠가지고 뭔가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저도 구독자도 많이 없고 그래서 재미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 채널은 재미가 없나 봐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죠. 자, 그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럼 안녕!
안녕.